오늘 그 연기할 역할은 역할을 제가 드릴 거예요. 뭐냐면 서로 한번 다 이렇게 쭉 둘러보시겠어요? 네, 한번 쭉 한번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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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을 연기할 거고 두 분을 연기할 거고 두 분을 연기할 거예요.
아, 서로를 연기하는 거예요?
서로?
서로의 마음을 우리가 좀 한번 이해해 볼 필요가 있어요.
네. 서로?
예. 이게 뭐냐, 그 저랑 수업하는 거는 제가 짜놓은 스케줄이 따로 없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의 연기에 따라서 그때그때 제가 수업 내용을 바꾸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제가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어저께도 그렇지만 며칠 이렇게 쭉 보면은 내 거 하느라 바빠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거의 모든 그 연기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의 다 공통적인 어떤 특징이기도 해요. 특히나 이제 대본 가지고 하는 연기를 할 때 더 심해요, 이게. 그때는 아예 이 사람 신경 자체를 안 써. 그냥 지 것만 하다 그냥 다 끝나버려. 근데 특히나 지금 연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야기도 그렇고 호흡도 그렇고 상대방과 이 앙상블에서 나오는 게 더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그걸 우리가 집중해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오늘은 서로를 연기해보는 거. 이 방향으로 한번 할까요? 그 코발트님께서는 처음에 로님을 <laughs> 연기하시고 그 다음 제가 신호를 드리면은 만두님 연기하시고 만두님은 코발트님 연기하시고 로님 연기하시고 로님은 만두님 연기하시고 코발트님 연기하시고.
네. 네. 네.
그 게임의 그 룰은 이해가 다 가셨죠?
네.
네. 마지막으로 한 30초간 서로 한번 잘 한번 관찰해 보세요.
세 명이 동시에.
예, 코발트님 어저께 오셔가지고 조금 그 관찰할 시간이 모자라실 수도 있는데 그냥 어제 오늘 보신 그 느낌으로 가시는 거죠.
음, 음. 네네.
그러면서 내가 좀 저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연기 중요한 건 역지사지가 참 중요하거든요. 그게 안 되니, 역지사지가 잘 안 되니까 내 것만 하는 거야. 계속 제가 말하는 게 편안히 하면서 상대방 의도를 따라가라. 예스 게임도 그래서 하는 거고 이끌고 따라기도 결국에는 그거예요. 호흡을 줄 땐 주고 받을 땐 받아야 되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일방통행만 하니까 조금 더 받는 쪽으로 부분 연습을 더 특화해서 해보는 겁니다. 받는 쪽으로. 그래서 평소에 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상대방 입장이 돼가지고 연기를 해보는 거예요. 이해 가셨나요?
아, 왜냐면 저는 만두님이 제 차례가 되면 만두님이 하는 행동을 보고 그대로 이렇게 따라하려고 그랬었거든요.
아, 그 작전은 안 먹혀요, 여기서.
네, 안 먹히겠네요.
<laughs> 평소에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게 잘 관찰해보시고 평소에 그럼 있잖아요. 원래 로님은 훨씬 유리하시잖아.
네.
평소에 많이 보셨으니까. 근데 예, 코발트님은 어제 오셔서 조금 그 뗀뗀 하실 수도 있어요.
음,
어색하실 수도 있는데 한번 그 이미지를 가지고 어제 오늘 본 이미지를 가지고 5초 후에 시작할게요. <laughs>
만두? 아닌데.
두 분 그 닉네임 아직 헷갈리세요? 로 만두예요.
로, 만두.
예, 지금은 그렇게 됐죠. 예. 시작.
제가 뭔가?
네.
시작.
어?
제가 코발트 아니에요?
내가로 내가로 내가로인데?
코발트죠?
코발트잖아.
네, 코발트.
내가로
아니 이 사람들아, 이것도 몰라? <laughs> 자기 오른쪽 사람 연기하면 된다고.
내가로 뭐야?
시작.
안녕하세요. 네.
평소에 저 볼 필요 없습니다. 연기하실 때는 그냥 하시면 돼요. 제가 하는 말은 여러분 마음속에서 들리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하는 말이지 저한테 관심 쓸 필요 없어요. 평소에 그 사람 어땠는지 연기하면서 계속 상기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서 내가 저 사람한테 어떻게 비춰졌는지도 우리 알 수 있겠죠, 연기하면서.
아, 저는 대구에서 살았고, 연극을 좀 했었고, 네, 그렇습니다.
오래 하셨어요, 연극?
연극은 아동극 좀 했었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
그렇습니다.
아, 저도 대구인데.
아, 대구에서 오셨어요?
네.
대구 어디서 사셨어요?
아, 대구. 어디서?
아 뭐야 여기
어차피 믿고 믿어줄 거예요.
아, 합천이요.
다들 뭐야 다들 경상도네.
좋아요. 좋아요.
뭐야 다 경상도야.
좋아요. 네.
아, 그러면
아, 오늘 스타일이
처음 시작은 어색할 수 있지만
네?
좀 달라지셨네요.
아, 제 스타일이요? 오늘 어떤데요?
네. 그냥 평소랑 좀 다르셔서요.
평소랑 뭐 이런 날도 있어야죠.
그러면 보통은 원래 어디서 사신 거예요?
저 서울이죠.
아, 서울이세요?
네.
아, 말투가 서울이신 것 같아요.
그쵸.
이거 서울 아니면 뭐예요?
연기는 어차피 믿고 믿어주는 거예요.
표준어 쓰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여러분들 각자가 너무나 당연하고 서로가 믿어줄 겁니다. 너무 너무 당연하게 믿어줄 거예요. 그런 의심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일까가 어색하니까 웃음이 나오고 연기가 안 되는 겁니다.
만두님은 그럼 연기 하셨었어요?
아니요, 저 처음이에요.
아, 처음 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시작해 보려고요. 고민이 되네요.
무슨 고민이요?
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연극도 경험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보조 출연?
아주 흥미로운 연습이에요. 예.
지금 그거 알아보고 있거든요.
평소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봤을까도 알 수 있는.
부처 출연?
평소에 막 뻣뻣하게 서서 하실 필요도 없고 앉아서 하셔도 되고 편안하게 하셔도 되잖아요.
네, 뭐 정장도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여기 좀 앉으시겠어요?
네, 편안하게 하세요. 왜 갑자기 막
저 앉아?
당황하셔가지고 그래? 자유롭게 하세요. 항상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우리 연습은 파티를 하듯이 진행돼야 됩니다.
만두님은 뭐 그 전에 어떤 일 하신 거예요?
아, 그 전에 저 간호 공부했었어요.
음,
네. 하다가 재미가 없어가지고 관두고 연기가 갑자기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좋습니다.
항상 어떤 연기든 좀 부담되고 어려운 걸 할 때는 어색하지만 제가 뭐랬어요? 어색하지 않은 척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색함을 인정하고, 아, 난 지금 어색해. 어색해도 난 결국에는 배우를 꿈꾸고 연기를 해야 돼. 그리고 우린 연습이니까 얼마든지 틀려도 되고 그 어색함을 참고 하는 게 연습이야 라는 생각으로 그냥 그걸 인정하고 제가 연기를 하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색해한다고 누구도 뭐라고 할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당연하다고 다 생각을 해요. 자, 한 바퀴 더 돌려볼까요? 계산할 것도 없잖아. 내가 <laughs> 세 명밖에 없잖아. 내가 아는 사람 그냥 하면 될 거 아니야. 뭐 여럿이서 하는 것도 아니고. 한 바퀴 더 돈 겁니다. 누구세요? 지금 누구세요?
만두.
누구세요?
코발트.
누구세요?
로니.
예. 예, 어색할 수 있어요.
저는 저 조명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머, 예뻐.
좋아요.
저 조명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
뭐 좀 신기하네.
예. 저는 항상 저런 조명을 보면 달이 떠올라요.
달이요?
예.
달이요?
보름달?
밝긴 하네요.
집중해서 본인이 맡은 역할을 충실히 연기해야 합니다.
예, 보면서 소원 빌고 싶어지는 거 있죠. 그런 거 있죠.
그런가요?
예.
어, 나도 빌어야겠다.
좋아요.
코발트님은 언제부터 연극하셨어요?
나 한지 한 7년 됐어요.
어, 오래 하셨네요.
네. 배운 것까지 합쳐서 7년이고.
저는 이제 연극 했었고 그 다음에 하는 게 춤 췄어요. 춤. 춤 이런 춤 추고 예, 그랬었어요.
춤이요.
예, 춤 췄고 탱고도 추고 예, 탱고도 추고 예.
탱고요. 와,
자, 그 사람의 특징이 안 떠오르고 연기하기 어렵다는 건 평소에 그만큼 우리가 무관심했다고도 반문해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계속 진행하세요. 저 볼 필요 없습니다. 제가 와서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 친하게 지내라고 하는 거는 뭐 여기서 뭐 친목 동호회로서 뭐 그렇게 막 해서 하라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게 연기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만두님은 혹시 고향 어디세요?
저요? 저 하양입니다.
아, 하양이요.
예.
하양이 어디지? 하양 혹시 아세요?
아, 하양이요?
예.
그 대구 한 한복판에 있는 거예요?
대구, 대구 옆에, 대구 옆에.
아, 대구 한복판이에요.
옆이요. 네.
아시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모를 수도 있죠.
아, 맞아요. 죄송해요. 저는 대구 사투리가 너무 좋아요.
왜요?
개인적으로 이제 대구 사투리 보면 뭔가 멋있고 강렬한 인상이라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아, 대구 사투리를요?
코발트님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코발트님도 이제 대구 살다 오셨으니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서울 마시를 <laughs> 익숙하다 보니까 제가 대구 사투리를 잊어먹으려고 되게 노력하거든요. 서울 맛이 쓰려고. 근데
과감하게 하세요.
이게 뭔데?
오, 멋있어요.
끌어.
어차피 정답은 없습니다. 과감하게 하세요. 그렇죠.
더라고요.
어색하더라도 어거지로 하는 겁니다. 다 어색한 줄 알아요. 그리고 잘할 수가 없어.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서울말을 약간 싫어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차피 연습이라는 건 틀려보려고 하는 거야. 이 전에 했던 것으로 역할 바꿔볼까요?
그쪽에
다시 처음에 했던 겁니다. 처음에 했던 거.
몰아주는
한 바퀴 돌면 자기 원래 자기가 되니까 거기서 한 바퀴 더 돌려서 처음에 했던 거예요. 누구시죠?
로.
누구시죠?
만두.
누구시죠?
코발트.
예.
연기 말고는 뭐가 중요해요?
네?
연기 말고 뭐가 중요해요?
어, 인맥?
인맥이요.
인맥?
춤은 오래 추신 거예요?
어, 네, 어렸을 때부터?
엄청 잘 추시겠네요.
아니에요.
만두님 근데 이거 왜 하시는 거예요?
모르겠는데요.
아, 습관 같은 거신가 보다.
네. 뭔가 긴장할 때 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다시 바꿔볼게요. 누구시죠?
만두.
누구시죠?
코발트.
누구시죠? 네.
저는 만두가 예술인 것 같아요. 만두 이렇게 생긴 걸 보면 약간 이 선이나 곡선 같은 게 예술인 것 같아요.
우리가 그 사람의 모든 걸 알 수 없기 때문에 연기하면서 일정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상상력을 발동시킬 수밖에 없어요.
이 모양이요?
예, 예, 모양이 이제 선이나 이제 같은 게 예술인 것 같아요.
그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 연기에서.
예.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만두 좋아합니다.
<laughs> 맞아요.
좋아요. 너무 잘하고 계세요.
그런 것 같네요.
예. 여자친구는 혹시?
없어요.
아, 왜 아직 없으세요? 있을 것 같은데.
아유, 뭐 아직 제대한 지 얼마 안 돼서
군대 갔다 오면 힘드셨겠다.
근데 뭐 그냥 그랬습니다.
멋있네요. <laughs> 멋있네요.
군대 코발트님 군대 안 갔다 왔어요?
아, 당연히 맞췄죠.
갔다 왔. 네.
어디 갔다 오셨어요?
저 익산, 네.
아, 익산이요. 저는 막 회 먹으러 이제 바다를 가거든요.
우리
자주 가요, 저는.
어디로요?
뭐 그냥 바다 이쪽에 동해든 서해든 이제 찾아가요, 저는.
누구랑 가세요?
저는 이제 친구가 별로 없어서 혼자 가요.
아, 그럼 다음에 한번 같이 다 같이
예, 다 같이.
뭐 그러죠 뭐.
갈까요?
그럽시다.
물회 먹으러?
갑시다. 왜요? 안 갈 겁니까?
아니요.
지금 갈까요?
아, 지금 좋은 것 같아요. 예, 지금 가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예, 내일이나 수업 없을 때 가도록 해요. 우리. 제가 또 집에서 하는 미술이 있어가지고 예, 하던 거 끝내야 돼서.
아, 미술?
예, 저 조형 미술이나 이런 거 하고 있거든요, 지금.
어, 오, 조형미술? 그럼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냥 뭐 이거 이런 거예요?
예, 이걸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걸 가만히 놔둬도 이게 미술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요?
예.
뭐 이런 것도 좀 아닌 것 같은데.
예, 이것도 이제 아니야. 이게 보면 어떤 게 있냐면 다 이제 하기 따름인데 이런 역동성이나 이런 걸 이제 나타낼 수 있는 미술이 될 수 있는.
이제 이것도 맞아요.
예, 이것도 맞아요. 모든 게 다 돼요.
저 지금 예술하는 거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아, 근데 그 자세 다시 한번, 아, 이 자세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매력이
이걸 보면 약간
맞아요.
좋아요.
남성미가 떠올라요. 그렇지 않아요? 코발트님?
아, 뭐 그런 거 같네요.
괜찮아요. 그만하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한번 다시 바꿔볼까요? 누구시죠?
No.
누구시죠?
만두.
누구시죠?
코발트님.
네.
거기 태안 가보셨어요?
태안 저 가본 적 없어요.
거기 맛있는 데 많은데 거기 갈까요?
좋아요. 더 과감하게.
아, 그래요. 대구는 다음에 갈까요, 그러면? 대구 가려고
내가 연기 폭을 계속 좁히는 건 다른 이유가 아니라 내 스스로가 그걸 막는 거야.
우리
과감하게 하세요. 연습은 어차피 틀리려고 하는 거야.
회, 회 좋아한다고 회 먹으러 가기로 한 거 아니에요?
네, 대구에 물회집 있다고 그래요.
아, 대구. 아, 참 싶다.
네. 저번에 피레스로도 괜찮은데.
좀 한번 쳐봐 주시겠어요?
저요?
예, 좀 많이 추셨다고 해가지고.
삼바 어때요? 삼바.
예, 상관없어요.
삼바. 삼바는 처음에 골반을 빼고 이제 골반 앞으로 쭉 빼요.
만두님 같이 하시겠어요?
아, 뭐, 춤 못 추는데.
아, 완전히 해보세요. 네. 골반을 쭉 빼고 한 다리를 앞으로.
다시 한번 바꿔볼까요? 누구세요?
만두입니다.
누구세요?
코발트.
누구세요?
로이.
네.
골반을 쫙 빼고 한 다리를 앞으로 내고 팔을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요.
예, 이렇게 하세요. 그 다음에 이게 부분 동작이 있어요.
이렇게.
이제 팔은 이렇게 하셔야 돼요. 허리를 이렇게 흔들어요. 이걸 같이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예. 이렇게 하시는데 점점 세게 하셔야 돼요.
이게 삼바라고요?
세게요?
코발트님 이거 허리를 좀 이렇게 더 움직이셔야 돼요.
이 삼바 아닌 것 같은데.
아니요, 제가 배워서 알아요. 삼바 맞아요. 이렇게 좀 더 빨리 하셔야 돼요. 좀 빨리.
삼바.
좋습니다.
저 춤은 별로. 노래하는 건 좀 좋아하는데.
노래요? 아, 노래 한번 불러봐 주세요.
아, 지금이요?
불러줘. 불러줘.
불러줘, 불러줘, 불러줘.
불러줘.
When the night has gone and the land is dark and the mountain is the only light we'll see. 여기까지 할게요.
와, 진짜 잘하신다. 와, 진짜 잘하시잖아요.
잘하신다. 네.
노래 정말 잘하신다.
아, 이거 사실 공연 때 그 애들 연극할 때 두 소절 불렀던 곡이에요.
아, 공연도 하신 거예요?
네.
아, 너무 오랜만에 쳐가지고.
오. 잘 친다. 저도 좀 가르쳐주면 안 돼요?
가르쳐 드릴까요? 네, 여기 앉아보세요.
혹시 이거 직접 작곡하신 곡이에요?
예, 이거 제가 이제 만든 노래예요. 피아노를 좋아해서.
와, 되게 독특하네요.
피아노가 저는 약간 예술 같아요. 피아노 이런 음반 이런 게 뭔가 감정을 깨워주는 그런 것 같아요. 가르쳐 드릴게요. 앉아보세요.
한번 배워보고 싶습니다.
그냥 영감을 가졌다 생각하고 이렇게 치면 돼요. 저는 이래서 너무 예술 같아요. 너무, 너무 잘하셨어요.
잘하시는데요?
오, 진짜 진짜 재능 있으시다.
잘하시네요.
진짜요.
그럼 코발트님 혹시 한번 쳐보시겠어요?
코발트 한번 쳐보세요.
오케이, 여기까지 할까요?
네.